모양과 쌓기나무 개수 알아보기 네 번째, 이번에는 쌓은 모양을 보고 층별로 몇 개가 들어있고 어떤 모양으로 들어있는지 확인할 거예요. 지금 쌓은 게, 이 쌓은 쌓기나무 보이죠? 이 나무 여기가 1층이잖아요. 여기가 2층이죠? 여기가 3층이죠? 자, 어떻게 생겼는지 모양으로 그려볼 거예요. 이해되죠? 앞에서 봤을 때 여기가 앞이에요. 자, 앞에서 봤을 때. 자, 그럼 1층부터 그려봅시다. 자, 1층을 앞에서 봤을 때는요. 자, 어떻게 보이겠어요? 1층은?
다 보여요.
다 보이니까 어떻게 들어가겠어요? 여기 3개가 꽉 차 있고 여기 2개가 꽉 차 있겠죠?
네.
맞아요? 두 번째 2층. 안 보이는 부분 없다고 가정하고 하는 거예요. 다 보인다고 보고요.
네.
자, 요렇게. 자, 이 상태에서 2층을 볼 거예요. 2층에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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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쌓여 있죠?
네.
그러면 여기랑 여기 쌓여 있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죠? 맞아요?
네.
모양 그릴 수 있죠? 1층 모양, 2층 모양, 3층 모양. 자, 3층도 볼게요. 자, 3층을 선생님 이제 그림을 이렇게 보니까요.
하나 있어요.
아, 3층은 하나밖에 없어요. 위치는 요 위치에 있어요. 맞아요? 자, 따라서 지금 1층에 몇 개 있어요?
1층에 5개.
5개. 2층은요?
4개.
3층은요?
1개.
아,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쉽게 개수를 따질 수 있다고 얘기했었죠?
네.
근데 따질 수도 있고 이렇게 모양도 그릴 수 있다는 거 알게 된 거예요. 이게 쌓기나무 총 개수. 이거 첫 번째 시간에도 했었어요. 자, 두 번째는 거꾸로 뭐냐면요. 이렇게 층별로 나타낸 모양을 보고요. 위에서 본 모양의 수를 써 넣는 것도 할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근데 우리 아까 해봐서 알지만 1, 2, 3층에 이렇게 다 있는 자리는 1, 2, 3층에 다 색깔이 칠해지죠. 여기는 2층까지밖에 없으니까 1, 2층에만 칠해지죠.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몇 개 있는지 알 수가 있어요. 보면 이렇죠. 자, 이 자리를 보면 1층, 2층, 3층에 있어요. 맞아요?
네.
그럼 여기는 몇 개 있어요?
3개.
아, 이 자리에는 3개의 쌓기나무가 쌓여져 있다는 거를 1층, 2층, 3층 그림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이해돼요?
네.
그럼 이제 선생님이 그림을 그려보면요.
자, 이렇게 그려보면요. 아, 여기가 3층이 들어가는 거 알 수 있어요. 맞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1층, 2층까지만 들어가고 3층이 없죠?
네.
그리고 여기는 두 개 층 들어간다는 거 알 수 있어요. 맞아요?
네.
자, 그 다음 이거는 이제 위에서 본 모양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는 3개가 이렇게 들어가죠?
세 개.
아, 그리고 여기도 3개가 들어간다는 거 알 수 있어요. 맞아요?
네.
승준이 이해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몇 개 들어가요?
한 개, 아, 두 개.
2개 들어가죠. 그래서 아, 여기 2개 들어가는 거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마지막 여기는 1개.
한 개.
그 다음 마지막 여기는 1개 들어가는 거 알 수 있어요.
한 개.
그럼 위에서 본 모양은 어떻게 그려지냐면 요렇게 그려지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총 쌓기나무 개수 알아볼 수 있어요?
네.
다 써져 있으니까 알아볼 수 있죠? 아, 이렇게 쌓기나무 개수는 3 더하기 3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1에서 아, 12개가 있다는 거 알 수 있고요. 이렇게 1층, 2층, 3층의 모양을 우리가 그려볼 수도 있고요. 쌓은 걸 보고 1층, 2층, 3층의 그림을 보고 우리가 총 몇 개의 쌓기나무가 쌓여져 있는지도 알 수 있어요. 어떤 모양인지도 알 수 있죠. 3개, 2개 그려볼 수 있어요. 너희 그릴 수 있잖아요. 이렇게 3개, 아, 이쪽은 이렇게, 아, 3개가 있고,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다시 또 여기 2개, 여기서부터 쌓으면 되잖아요. 2개가 있고, 여기는, 그죠? 2개가 이렇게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또 3층 있으니까 연결해서 또 3층 그리면 되죠? 나중에 지워버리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잖아요. 이렇게, 그죠? 3층이 있고, 다시 여기 또 연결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2층 있잖아요. 그럼 2층 또 있는 거 이제 그리면 되죠. 이렇게. 맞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여기 1층 있죠? 여기 1층, 1층 연결해서 이렇게 그리면 되죠. 그죠? 이렇게 그리면 돼요. 그럼 여기도 연결해서 이렇게 그리면 되죠. 맞아요? 그래서 이게 3, 3, 2, 2, 1, 1 그리면 돼요. 연필로 그린 다음에 가운데는 지워버리면 되거든요. 대충 쌓을 수 있어요, 아가들. 그죠?
저런 거 어떻게 그려요? 머릿속에서 만들어.
그냥 어차피 이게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3개, 2개 써 있으니까 그냥 하시면 돼요. 그림은 너희들이 나보다 더 잘 그려요. 자, 여기부터 한번 필기해 볼게요. 필기 시작. 1번부터.
깜짝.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도 필기해 보세요. 그리라고 했죠?
네.
그럼 놓여져 있는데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아,
자, 1층과 2층에 쌓은 모양을 그리래요. 3층은 그리라고 안 했어요. 그래서 자, 1층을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요. 요 밑으로 당겨 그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맞죠?
네.
이렇게 생겼고요. 자, 얘가 1층이에요. 자, 2층은 어떻게 그릴 거냐면요. 세 군데 있죠. 하나, 둘, 세 개. 그쵸?
네.
그러면 하나, 두 개, 여기 세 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릴 수 있죠?
네.
뭐 3층까지 우리가 추가적으로 그린다면요. 3층은 두 개 있죠. 요렇게 두 개만 그리면 되죠. 요렇게 칸을 두 개만. 그죠? 요렇게 두 개만. 그죠? 네, 여기까지 마무리 하십시오.